그 교재에 있는 이제 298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표의 내용이 하나 있고요. 이상 증상의 원인 및 조작 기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하나 보자는 거죠. 자, 기어가 빠지는 원인을 한번 봅시다. 일단 기어가 빠지는 원인. synchronizer key 스프링의 장력이 감소됐다는 얘기죠. 아까 허브에 키가 3개 들어간댔죠. 이 키가 어떻게 바깥으로 스프링에서 힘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슬리브가 헐렁거리지 않게끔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한댔잖아요. 근데 이 키 스프링이 장력이 작아져가지고 얘가 어떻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슬리브가 헐렁헐렁거리겠죠, 바깥에서. 그럼 어떻게 들어갔던 기어가 잘 빠질 수 있다는 개념인 거고요. 그리고 변속 기어의 백래시가 크다라는 얘기예요. 백래시라는 얘기는 기어와 기어가 맞물렸을 때 이렇게 흔들리는 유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유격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기어가 원활하게 맞물려 돌아가는데 기어가 계속 맞물려 돌다 보면은 마모가 생기겠죠. 마모가 생기게 되면 유격이 커지게 됩니다. 그럼 이 흔들림 백래시 양이 많게 되면 소음과 진동이 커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소음과 진동 때문에 어떻게 한다? 기어가 회전하다가 빠질 수도 있다라는 개념인 거고요. 자, 락킹 볼의 마모 또는 스프링이 어떻게 쇠약 및 파손, 뭐 절손되었다라는 얘기인데, 그럼 락킹 볼이 뭔지 알아야겠죠. Rocking ball. Rocking ball은요, 여기 지금 shift rail입니다. 아까 설명했죠. Shift rail 몇 개 있었다? 3개 있었죠. 우리 1단, 2단, 3단, 4단, 5단 후진 넣었을 때 레일이 하나, 둘, 세 개 있었지 않습니까? 이 레일에 어떻게 스프링, 코일 스프링을 두고 쇠구슬, 강구를 받쳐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이런 레일에 홈을 파가지고 여기 강구를 끼워놨다고, 강구를, 쇠구슬을. 그러면 이렇게 하우징에 이렇게 설치가 되었을 때 이 강구가 항상 어떻게 아래쪽으로 힘을 받고 있을 때 이 레일을 움직이려고 할 때 얘를 잘 안 빠지게끔 고정하는 역할을 하겠죠, 얘가. 그리고 인위적으로 운전자가 어떻게 변속하기 위해서 힘을 주게 되면은 이 금속 구슬, 강구를 위쪽으로 올리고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어를 집어넣고 나면 이쪽 홈이 움직여가 이쪽 홈이 이렇게 와서 빠지게 된다고요. 뭐가 됐든 얘는 어떻게 한다? 중립에 있을 때나 기어가 들어갔을 때 레일을, shift rail을 딱 잡아가지고 움직이지 않게끔 해주는 볼이죠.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한다? 락킹 볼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락킹 볼이 많이 마모됐어요. 혹은 뒤에서 받치는 스프링이 장력이 약하거나 만약에 망가졌어요. 그럼 어떻게 된다? 제대로 고정시킬 수가 없겠죠. 그럼 기어가 어떻게 된다? 빠질 수 있다라는 개념인 겁니다. 그래서 락킹 볼의 정의와 락킹 볼이 문제가 생겼을 때 기어가 잘 빠질 수 있다라는 부분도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